자, climate change is not news. 기후변화는 뉴스가 아니죠. 자, 그러나 we are likely to think it's none of our business. 이게 not인가? 자, 그래서 어, 기후변화는 is not news 하면은 뉴스는 아닙니다. 그 이야기는 뭐냐면 이제 뭐 새로울 거는 없다. 우리가 지금까지 많이 들어봤다. 뭐 이런 얘기예요. 그러나 우리는 생각하고 싶어 합니다. 여기는 be likely to. 쌤이 오른쪽에 정리해놨죠. 음. 뭐뭐하기 쉽다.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우리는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일은 아니라고. 이럴 때 비즈니스는 일이라고 해석하는 거다. 사업이 아니라. 자, I had taken it seriously before either. 나도 그것을, 이럴 때는 또한이라고 해석해 주는 거예요. 또한 이전에 그것을 심각하게 여기지는 않았습니다. While working on a documentary in Alaska, however. 그러나 알래스카에서 다큐멘터리에서 일하는 동안, 접속사 분사 구문이야. 그런데 이 work는 자동사이기 때문에 능동이 들어가 줘야 되는 거예요. 자, 다큐멘터리에서 일하는 동안 그러나 I realized that, 나는 that절을 깨달았습니다. 기후변화가 심각하, 심각하다는 것을. 그리고 그리고 또 that절을 along with everyone else, 다른 모든 사람들과 함께 내가 그것에 대해 책임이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자, 나는 그것을 음, I could see it with my own eye. 나는 그것을 나 자신의 눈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Enormous ice sheet 어, were melting away. 그래서 막대한 어, 그 빙하들이 녹고 있었습니다. 이게 복수죠. 그러니까 were. 자, it struck me hard. 그것은 나에게 강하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여기서 struck은 자, 여기에 어 strike 동사는 어떠한 생각이 떠오르다라고 이렇게 해야 돼. 그러니까 이거는 나에게 that절이라는 생각이 강하게 떠올랐습니다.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약간은 의역을 해야 되는 구분, 부분이다라고 생각하면 돼. It struck me hard that that절이라는 생각이 나에게 강하게 떠올랐다. 자, 내가 보내고 있다. 뭘? 탄소를 대기 공기 속으로. Whenever I turned on the light, drove car, even went shopping for food. 내가 전등을 킬 때마다, 자동차를 운전할 때마다, 그리고 심지어는 음식을 위해 쇼핑을 갈 때마다. 자, 여기에서는 또 접속사가 whenever 접속사가 등장해 있기 때문에 어, 과거 시제 동사가 사용된 거야. 이 turned는 수동이 아니라 과거 시제 동사예요.
자, 그래서 나는 느꼈습니다. 여기 that 하나 생략돼 있죠? I had to do something. 내가 무언가를 해야 한다라고 나는 느꼈습니다. 자, so you decide to change your <coughs> way of life. 그래서 당신은 당신의 삶의 방식을 바꾸기로 결심했군요. What exactly did you do? 정확하게는 무엇을 했습니까? To begin with, 먼저 I gave up city life. 나는 도시의 삶을 포기했습니다. Do you know that? Do you know what the two things in our lives that burn the most fossil fuels are? 자, 당신은 알고 있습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조금 복잡한데 what절에서 the two things가 주어가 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서의 그 두 가지의 것. 자, 그 다음에 이 that이 건너뛰어서 이 things를 꾸며주는 거야. 근데 이 that도 접속사이기 때문에 여기는 동사가 들어가 줘야겠지. 자, 이 that은 이 동사는 이거의 동사가 아니야. that절이 또다시 시작한 거야, 여기서. 자, 그러니까 선행사가 복수니까 burn으로 바꿔줘야겠죠. 자, 가장 많은 화석 연료를 태우는 두 가지의 것. 우리 삶에서의 두 가지의 것이 얘가 동사가 되는 거야. 이 주어에. 어. 그 다음에 얘가 주격 보어. what이. 그러니까 가장 많은 화석 연료를 태우는 우리 삶에서의 두 가지의 것이 무엇인지 당신은 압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야. Electricity and transportation. 전기와 운송. But who could live entirely without them? 그러나 누가 어, 완전히 그것들 없이 살 수 있겠습니까? 자, we certainly cannot. 우리는 분명히 할 수 없습니다. If it were not for electricity and transportation. 자, 그 전기와 운, 그러니까 운송이 없으면, 그러니까 차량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없으면 we would, we would have to live like primitive people. 우리는 원시의 사람들처럼 살아야 할 것입니다. So, I want to set up a more sustainable system. 그래서 나는 더 지속 가능한 시스템을 설치하기를 원했습니다. 음. 자, of providing for them. Deep, 어. 자, 그리고 여기에는 providing이 들어가야 되고, 이거는 숙어로 provide for까지 해서 여기가 목적어라고 봐야 돼. provide for는 오른쪽에 쌤이 정리해놨죠? 그래서 그것들을 대비하는 더 지속 가능한 시스템. 음, 여기서 그것들은 electricity하고 transportation을 얘기하는 거겠지. 근데 여기서 이 요렇게 해가지고 자, 요 different이 한 번 더, 그러니까 요 of 요게 얘를 꾸미는 거야, 시스템을. 근데 이 그 다음에 of ing는 뭐뭐 하는으로 많이 해석해요. 근데 이 different은 시스템을 다시 한번 또 꾸며주는 거야. 그러니까 다른 시스템이야. From the current one. 현재의 것으로부터는 다른 시스템. 음. 그래서 that is so dependent upon fossil fuel energy. 그래서 화석연료 에너지에 너무 어, 의존하는 현재의 것. one은 이럴 때 것으로 해석하는 거야. 음, 여기는 이 번이라고 하자. 음. 자, it was difficult for me to do this in the city. 그래서 이거는 가주어, 이거는 진주어. 음, 이렇게 또 꾸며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뉴욕처럼 매우 큰 도시에서는 이것을 하는 것은, 내가 이것을 하는 건 어려웠습니다. In other words, 다른 말로 하자면 you want to enjoy all the benefit of the modern age. 당신은 현대 시대의 모든 어떤 혜택은 즐기기를 원했습니다. Only with a lot less fuel, fossil fuel. 오직 많은 덜한 화석 연료와 함께만. 그러니까 도시, 그러니까 현대적 삶은 즐기는데 화석 연료는 쓰지 않, 않으면서 살기를 원했군요. 라고 하는 거지. 어. 약간 의역을 필요하겠다, 우리는.